너 요즘에 좋은 일 있니? 신나는 거 같더라. 뭐 재밌어?
아, 그 엄마한테 말 안 했는데 그 여자친구 생겼거든요.
어. 어, 진짜?
네. 그게
너 좋다는 애가 있어? 야, 진짜 다행이다.
아니 이게 어떻게 어떻게 하다 보니까 또 되더라고요. 또 이게 저도 그 대학교에 그 선배인데, 예, 선배인데
어, 누군데? 음. 선배, 야, 연상이야? 어.
제가 또 어떻게 또 잘생겼잖아요.
어, 아,
그래서 그냥 술 한번 먹고 뭐 같이 동아리 활동 이런 거 하다가 그래서 마음에 들었나 봐요, 제가.
어. 어.
그래서 먼저 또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.
몇 살 연상인데?
한 이제 거의 4학년 이제 졸업 직전인데 이제 예, 취업 준비하고 있다고 해가지고
아, 그래? 아, 그렇구나.
그리고 또 저도 또 선배니까 또 얻을 것도 많고 그러니까 또 같이 이렇게
같이 뭘, 어디까지 갔는데?
같이 하면 좋을 것 같아요.
빨리 얘기해봐. 어디까지 갔는데?
아, 그런 거 어떻게 얘기해?
엄마인데 뭐 어때? 빨리 얘기해봐.